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원로 작가 겸 평론가인 복거일 선생은 지난해 삼 구 대선 이후 발간된 월간조선 이천이십이 년 오월호 인터뷰를 통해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과 이천이십이 년 삼 구 대선에서 집권세력, 즉 문재인 정권이 선거 부정을 저질렀다고 확신한다고 단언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당시 그의 월간조선 인터뷰를 권순활티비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하순, 어, 상세하게 여러분들에게 보도해드린 바가 있어서 아마 기억하시는 시청자들도 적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문단의 원로급 작가들 가운데 사 일오 총선과 관련해 선거 부정 의혹 가능성이 높다고 공개적으로 밝힌 인사는 선거 무효소송 재검표 이후 황교안 전 국무총리가 주도하는 부방대, 즉 부정선거 및 부패방지대 가입을 선언하기도 했던 이문열 작가와 함께 복거일 작가가 대표적인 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복거일 작가가 지난해 월간조선 인터뷰에 이어 최근 이승만 건국 대통령 전기소설인 물로 쓰여진 이름 출간을 계기로 유튜브 채널 이봉규 티비에 출연해 인터뷰를 하는 자리에서 선거부정 의혹에 대한 자신의 분명한 소신을 다시 밝혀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사 일오 총선이 부정선거였다고 보느냐 아니면 부정선거가 아니었다고 보느냐는 진행자 이봉규 박사의 질문에 대해 부정선거였다는 것은 판단할 수 있는 분들은 다 판단할 수 있겠죠라고 밝혔습니다. 복거일 작가는 부정선거는 투표소 밖에서 벌어지는 선거법 위반 경우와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다면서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선거를 관장하는 기구가 부정을 주도할 때 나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권력의 지시를 받아가지고 중립적이고 공정하게 진행돼야 할 투표 업무를 공정하지 못하게 하는 경우가 선거 부정인데 거기에 대해 제일 연구가 잘 돼 있는 나라는 러시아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 학자들이 이와 관련된 연구를 많이 했는데 어떤 숫자들 사이에 정리를 하면 숫자가 랜덤 넘버이니 무작위 숫자가 나와야 하는데 어떤 건 일치를 보이는 경우가 나온다면 그럼 그건 거의 틀림없이 부정선거 증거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사 일오 총선 당시 나온 숫자들을 보면 같은 집단인 사전투표와 본투표 사이에 상당히 근접하고 큰 차이가 없어야 하는데 차이가 너무 많고 무작위가 아니라 어떤 편향을 드러냈다면서 이것은 문제가 있구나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복거일 작가는 또 그 다음에 민경욱 의원 같은 분들이 올린 것을 보니까 배춧잎 투표지니 붙어있는 투표지니 여러가지 이런 것들도 나왔다면서 그 중에서 결정적인 것은 견본이라는 글자가 찍힌 투표지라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견본이라는 것은 선관위에서만 가지고 있는 용지라면서 그건 다른 세력이 아니라 선관위가 부정선거를 주도했다는 사실이 결정된 것이라면서 선관위에서 어떻게 했는지는 몰라도 하여튼 간에 그것, 즉 부정선거를 했다고 단언했습니다. 복거일 작가는 또 현재 투개표 과정에서 디지털로 실시간으로 올라가는 것을 모니터링하는 사람이 없다면서 선관위가 혼자서 무슨 일을 하든지 일반 시민들은 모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정권적인 차원에서 빨리 이제 이걸 공정히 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면서 손으로 세는 것, 즉 수개표가 가장 확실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봉규 박사가 수개표로 바꾸지 않으면 위험하다고 본다고 말하자 위험한 게 아니라 질 가능성이 농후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자신이 지금 경악하는 것은 선거 전에 국민의힘에서 선관위를 들렀다. 들러가지고 한낮을 둘러본 다음에 이상 없다고 한 사람이 있다. 이게 지금 장관을 하는 여잔데 이영이라고 한다. 이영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을 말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대선 전에 논란이 일자 국민의힘에서 이영 비례대표 의원을 비롯해 몇 사람이 선관위를 방문한 뒤에 무슨 별 문제가 없다는 식으로 말했는데 그 주장이 대단히 위험하다는 것이 복거일 선생의 견해입니다. 복거일 선생은 이영 장관의 당시 행동에 대해서 어떻게 그걸 보고서 문제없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느냐. 뭘 봤는데 프로그램을 봤느냐. 말만 해서 그걸 놓고서 프로그램을 다 돌려봐도 다른 프로그램이 들어갈 수도 있고 백도로 뒷문으로 들어가서 조정할 수도 있다면서 당시 이영 의원, 현 이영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의 행동에 대해서 기가 차는 일이라고 탄식했습니다. 복거일 선생은 또 사 일오 총선뿐만 아니라 지난 삼 구 대선과 관련해서도 선거 부정 의혹을 강력히 제기했습니다. 그는 대통령 선거도 조작이 된 건데 무슨 이유론지 그게 실행이 잘못됐다. 모든 걸 떠나서 민주당 사람들이 한 걸 보면 나온다. 대선 당일 투표가 끝나고 방송국에서 출구조사를 해서 예상을 할 때 당시 출구조사에서 이재명 후보가 영 점 육 퍼센트 진 걸로 나왔다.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이 있다가 일제히 환호성을 올렸다. 설명이 안 되는 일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어서 출구조사는 정확하기 때문에 영 점 일 퍼센트 틀릴 확률이 영 점 일 퍼센트 이하다. 지금까지 방송국 출구조사에서 영 점 일 퍼센트를 넘어선 적이 없다. 그런데 당시 이재명 후보가 영 점 육 퍼센트가 졌다고 나오면 끝났구나 해야 하다는데 화면을 보고서 오히려 민주당 사람들 사이에서 환호성이 올랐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알고 있었던 것이다. 무슨 일이 있어도 아슬아슬하게 우리가 이기는 시나리오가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환호성이 올랐다고 밖에는 설명이 안 되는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복거일 선생은 이영 장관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분이 가서 설치고서 그냥 인정을 하면 큰일 난다고 거듭 경고하면서 특히 우리나라는 중국의 영향이 크다. 화웨이 제품에 상당히 경계를 할 필요가 있다. 현재 미국, 유럽 같은 데는 화웨이 제품을 다 바꾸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복거일 선생은 사 일오 총선 선거 부정 의혹 등과 관련해 현직 국회의원들의 자세, 특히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의 자세에 대해서 따끔한 일침을 가했습니다. 그는 현직 국회의원들이 이 문제에 소극적인 것을 이해는 할 수 있지만 그래도 현직 국회의원 중에 내가 국회의원을 그만두는 한이 있더라도 이 문제를 철저히 규명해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이 한 명은 나와야 될 것 아니냐면서 그렇지 못하다는 것은 우리나라 정치가 크게 타락했다는 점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럼 복거일 선생이 지난해 월간조선 오월호 인터뷰에서 선거부정 의혹과 관련해 밝힌 내용 중 중요한 부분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지만은 당시 권순활티비가 월간조선 인터뷰 내용을 상세하게 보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만은 벌써 일 년 몇 개월이 지난 상태여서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복거일 선생은 당시 월간조선 인터뷰에서 현재 더불어민주당이 국회에서 누리는 압도적 다수와 지난 대선에서의 영 점 칠삼 퍼센트라는 근소한 지지율 차이는 바로 선거 부정에서 나왔다면서 새 정권이 들어서고 선거 부정에 대한 조사와 재판이 제대로 이루어지면 상황이 달라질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인터뷰 중에서 현재 안타까운 부분은 이 부분에 대한 조사, 수사와 재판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참으로 아쉬운 부분입니다.
복거일 선생은 당시 일반적으로 대규모 선거 부정이 있었다는 주장이 성립하려면 두 가지 요건이 필요하다면서 하나는 선거 부정이 있었다는 통계적 근거고 다른 하나는 선거 부정이 있었다는 물증이라면서 지난 총선과 이번 대선에서 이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되었다. 선거 결과가 너무 이상해서 통계학 기법들을 쓸 것도 없이 간단한 산수만으로도 조작이 있었다는 것이 드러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또 선거 부정의 물증은 너무 많아서 일일이 들 수가 없다. 이번 대선에서 나온 선거 부정을 고발한 분들이 올린 영상들을 보고 제가 세어보니 열네 가지 증거가 나왔다. 압권은 모형이란 글자가 들어간 투표지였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는 또 총선과 대선에서 문제가 된 것은 사전투표다. 이론적으로 선거 결과는 사전투표와 당일투표에서 크게 다를 수가 없다. 실제로는 총선과 대선에서 사전투표와 당일투표의 결과가 크게 달랐다. 라면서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에선 한 선거구에서 사전투표와 당일투표의 분포가 크게 달랐다. 사전투표에선 A당 후보가 크게 이겼는데 당일투표에선 B당 후보가 상당히 많이 이겼다는 식이다. 이런 현상이 거의 모든 선거구에서 나왔다. 선거구는 상당히 크면서도 동질적인 집단인데 이런 현상이 나왔다는 것이 의혹의 단초라고 밝혔습니다. 또 삼 구 대선에선 사전투표 결과가 먼저 개표돼 개수에 반영되었다. 오후 아홉 시에 이재명 후보는 육십칠 퍼센트를 얻었고 윤석열 후보는 삼십일 퍼센트를 득표했다. 그러나 아홉 시 삼십 분엔 오십삼 퍼센트 대 사십오 퍼센트로 격차가 좁혀졌다. 대선이나 총선이나 사전투표에서만 집권당 후보가 압도적으로 이겼다는 이야기다. 사회물리학은 이처럼 거대한 집단의 한 부분이 나머지 부분과 크게 다른 행태를 보이는 것은 있을 수 없는 현상이라고 말한다. 대수 법칙을 어긴다는 얘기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어서 아울러 사전투표의 분포는 집단적 행태의 자연스러움이 아닌 작위적 규칙성을 보였다. 이미 여러 통계학자가 그런 작위적 규칙성의 사례들을 밝혀냈다. 사람은 직관적으로 무작위 숫자들을 생성할 수가 없다. 그래서 투표 결과에 손을 대면 그 흔적이 남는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당시 월간조선 인터뷰를 진행한 진행자가 그런 주장에 대해선 반론이 나올 것 같다. 선거 부정이 있었다는 결정적 증거, 이른바 스모킹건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이다라니까 맞다. 반론들이 실제로 나왔다. 먼저 사전투표에 집권당 지지자들이 상대적으로 많이 참여했다는 주장이 나왔다. 이 주장은 근거가 약하다. 투표 일자가 투표자들에게 미치는 영향은 미미할 뿐더러 무작위적이라는 것이 사전투표 제도의 근본적 가정이다. 만일 그렇지 않다면 사전투표 제도는 폐기돼야 한다. 다음에 사전투표와 당일투표 사이에 투표자들의 선택이 크게 달라졌다는 주장이 있다.
그러나 사람들의 생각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 특히 정치적 결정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 이념은 많은 생각의 거대한 복합체여서 좀처럼 바뀌지 않고 바뀌더라도 오래 걸린다. 물론 생각을 바꾸는 사람들도 있다. 그러나 그런 현상도 무작위적이어서 집단적 행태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집단적 행태도 갑자기 바뀔 수는 있다. 전쟁과 같은 극한 상황이 갑자기 닥치면 사람들은 다른 집단적 행태를 보일 수 있다. 하지만 총선에서나 대선에서나 사전투표와 당일투표 사이에 며칠은 평온했다. 집단적 행태가 갑자기 바뀔 만한 환경이 아니었다는 뜻이다. 따라서 사전투표의 자기적 규칙성은 개표 과정에서 나온 현상이라는 결론이 나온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복거일 작가는 또 지난 삼 구 대선과 관련해서는 선거운동 기간 내내 정권 교체를 바라는 유권자들의 숫자가 정권 유지를 바라는 시민들보다 십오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 정도 많았다. 이런 격차가 갑자기 사라질 수는 없지 않은가라고 말했습니다. 인터뷰 진행자가 여론조사와 실제 득표율 사이 차이가 커서 그 점이 의문이기는 하다라고 말하자 바로 그 점이다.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하지 못하는 기간에 실시된 여론조사들의 결과를 살펴보자. 거의 모든 조사에서 지지율에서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십 퍼센트 가까이 앞섰고 두 후보 사이의 격차는 더 벌어지고 있다고 알려주었다. 이처럼 두드러진 우위가 갑자기 하룻밤 사이에 사라지고 영 점 칠삼 퍼센트의 초박빙 승리가 되었다라면서 이런 현상에 대한 가장 간단하고 합리적 설명은 사전투표함들을 여러 날 보관하는 사이에 선거 부정이 이루어졌다는 점이다. 이렇게 역설했습니다. 복거일 선생은 작가 겸 평론가면서 자연과학 분야, 그러니까 물리학, 생물학, 통계학 이런 이른바 이과 쪽 분야에도 대단히 정통한 지식인입니다. 이런 복거일 선생이 지난 사 일오 총선과 삼 구 대선에서 당시 문재인 정권이 선관위와 손을 잡고, 물론 선관위의 일부 세력들이겠죠, 선거 부정을 저질렀다고 확신에 찬 의조로 단언하고 있는 이 모습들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사회에 영향력이 큰 원로 작가들 가운데 복거일 선생, 또 이문열 선생 이런 분들이 사 일오 총선 선거부정 의혹과 관련해서 공개적으로 뭔가 선거관리에 심각한 문제가 있었다는 인식을 표명했다고 전해드렸습니다마는, 실제로 사 일오 총선 이후 특히 재검표 이후에는 우리 사회 각 분야에서 사 일오 총선 선거부정 의혹에 대해서 상당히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몇 달 전에 여러분들에게 어떤 분들이 그런 인식을 갖고 있는지 소개해드린 바가 있습니다마는 다시 한번 중요한 분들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학계 전현직 교수들 가운데는 통계 전문가인 박성현 서울대 명예교수 전 한국통계학회장이죠. 그리고 허병기 인하대 명예교수, 또 맹주성 한양대 명예교수, 이런 숫자를 많이 다루는 원로학자들이 일찍부터 사 일오 총선 선거관리는 분명히 문제가 있었다는 입장을 확실히 밝혀왔습니다. 또 이인호 서울대 명예교수라든지 조동건 명지대 명예교수, 조성환 경기대 교수, 최원목 이화여대 교수, 박영하 명지대 교수, 이재봉 울산대 교수, 그리고 송재윤 캐나다 맥매스터 대학 교수, 황성현 경희대 교수 같은 학자들도 사 일오 총선 선거관리의 공정성에 의문을 제기해왔습니다. 정치권과 관계에서는 부방대 총괄대표인 황교안 전 총리와 국투본 상임대표인 민경욱 의원이 가장 두드러진 활동을 보이고 있습니다마는 그 외에도 윤석열 대통령 취임준비위원장이었던 박주선 전 의원과 한때 디제이의 핵심 측근이었던 김경재 전 의원, 그리고 검사 출신인 정영근 전 의원, 또 이인제 전 의원, 김문수 경제사회 노동위원장, 그리고 김석우 전 통일원 차관, 이병화 전 노르웨이 주재 한국대사 같은 분들이 비슷한 문제의식을 공개적으로 표명해왔습니다. 변호사들 중에는 사 일오 총선 선거부정 의혹 진상규명 변호인단의 맏형격인 권오용 변호사를 비롯해서 도태우, 현성삼, 박주현, 이동환, 유정화, 윤용진, 김소연 변호사 등이 사 일오 총선 선거관리에 문제가 있었다는 입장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리고 최근 방문진 이사장, 즉 엠비씨 대주주인 방문진 이사장으로 사실상 내정된 차규환 변호사도 사 일오 총선 선거관리는 분명히 문제가 있었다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언론인 중에는 허정구 전 한국경제신문 논설위원이 특히 최근 들어서 아주 뚜렷하게 이와 관련된 여러 형태의 글을 많이 발표했고, 이신우 전 문화일보 논설 고문, 한석동 전 국민일보 편집인, 홍영 일본 통일일보 논설주간, 중앙일보 김방현 부장 등도 사 일오 총선 선거관리의 문제점을 여러 차례 공개적으로 표명한 바 있습니다. 또 류근일 전 조선일보 주필도 앞에 다른 언론인들만큼 자주는 아니지만은 사 일오 총선 선거관리에 뭔가 좀 문제가 있다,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한 조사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과거 칼럼을 통해서 표명한 바가 있습니다.
또 공병호티비를 운영하는 공병호 박사, 이봉규티비를 운영하는 이봉규 박사, 누리피디티비를 운영하는 김준희 대표 등도 이 문제에 상당한 관심을 갖고 지금까지 꾸준히 이 문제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재수 알오티씨 애국동지회장, 이종헌 정군연합 대변인, 또 부방대 박윤성 사무총장이라든지 서미란 부산부방대 위원장, 정진수 대구부방대 위원장, 안미라 대전부방대 위원장, 천창용 상임위원, 그리고 국투본의 조양근 투쟁본부장 같은 부방대 및 국투본의 간부와 회원들은 이 사 일오 총선 선거부정 의혹 진상규명을 위해서 실제로 수많은 집회를 열기도 하는 등 특히 열심히 활동해온 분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백모 박성현 대표라든지 양승호 박사, 박성경 작가, 김흥구 트루스포럼 대표, 전직 교사 출신인 강호식 씨, 필명 까뿌까 까뿌까라는 분, 그리고 호주에 현재 거주하고 있는 신숙희 박사를 비롯한 해외 애국 동포들도 그동안 사 일오 총선 선거 부정 의혹 진상규명 운동에 열심히 힘을 보태온 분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국내에 상당히 많은 애국 시민들이 이 문제의 진상규명을 요구하면서 여러 형태로 도움과 협력을 아끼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